오늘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머리도 하고 화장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 뭘 하지? 뭘 하지? 하다가 되게 딱히 밖에서 혼자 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럼 내친 김에 퇴사 얘기를 한번 오늘 찍어보자 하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간호사였고요. 저는 이 말이 좀 그렇긴 한데 빅쓰리라고 하죠. 빅파이브, 빅쓰리라고 하는 그런 대형 병원 중에 하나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저는 병동 간호사는 아니었고요. 저는 수술실에서 일을 했어요. 수술실 간호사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환자를 보지는 않지만 집도의가 수술 자체에만 이렇게 집중을 할 수 있게 수술 준비하고 옆에서 어시스트하고 뭐 기구 건네준다고 하죠, 흔히. 그런 일을 하는 간호사였고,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괜찮아요, 수술실 간호사. 네. 그러면 왜 퇴사를 했느냐? 일단 삼육구라고 하죠. <laughs> 삼 년, 육 년, 구 년 이렇게 위기가 온다고. 간호사뿐만이 아니라 이제 일반 회사원분들에게도 해당이 되죠. 저도 딱 맞는 것 같아요. 삼 년 차 때부터 권태기가 오기 시작했고, 제가 삼 년 차가 되는 그 시기에 뭐 여러 어른들의 사정이 생깁니다. <laughs> 여러 의료계의 여러 이슈가 찾아오면서 저에게도 생각을 할 시간이 좀 많아졌어요. 그때 수술 건수도 줄어들고 그러면서 그 이후에 바빠지긴 했지만, 어쨌든 저는 사실 간호사를 꿈꿔서 간호사가 된 케이스는 아니었거든요. 취업에 있어서는 보장이 되니까. 그래서 수술실을 제가 선택을 했던 이유가 이제 실습을 할 때부터 환자분들 옆에 있는 게 너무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내가 저 일을 할 수 있다고? 라는 생각이 정말 매번 들어서 딱 수술실 실습을 갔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 어, 정말 멋있었어요. 프로페셔널해 보이고 되게 이렇게 의료진 분들하고 이렇게 합 맞추는 게 되게 멋있어 보여가지고 어, 저거라면 내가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그때부터 그냥 쭉 수술실 희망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적성에 맞았어요. 물론 신규 시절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제 생각에 제가 환자분들 옆에서 직접 간호를 하는 그런 부서에 갔으면 아마 저는 삼 년도 못 버티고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직도. 그래서 수술실을 선택한 거는 아직까지도 후회로 남지는 않아요. 그런데 병원이 다 그렇지만 어쨌든 조금 폐쇄적인 환경일 수밖에 없거든요, 수술실은. 그런 데서 오는 좀 압박적인 분위기가 <laughs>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신규 때는 아, 내가 너무 못하니까 이런 말 듣지, 왜, 왜 그렇게 하지 못했지? 이렇게 됐는데 연차가 조금 쌓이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요. <laughs> 분노하게 되고 남 탓을 하게 된다 그러죠? <laughs> 약간 그러면서 조금 찌들기 시작합니다. 참을 수 없는 어느 순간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제가 그날 수술이 끝나고 나오, 나와서 스크럽 싱크에서 혼자 막 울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건 선생님들이 모른 척 해주셨어요. 그냥 오늘 집에 가서 푹 쉬어 하면서 가서 푹 쉬어 이렇게 한마디 하고 가시더라고요. 지하 주차장 내려가서 혼자 차 안에서 막 울다가 집을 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날 결심을 한 것 같아요, 제가. 그냥 평소 같았으면 힝 하고 <laughs> 이렇게 넘길 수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게 쌓이고 쌓이고 쌓였던 거죠. 그래서 그렇게 퇴사를 하게 되고 여러 일이 있었는데 어쨌든 저는 깡퇴사를 했어요. 흔히 말하는 정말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뭐 보통은 준비를 하고 나오세요. 간호사분들이 이제 워낙에 성실하신 분들이 많은 직군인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뭐 퇴사한 친구들 보면 뭐 시험 준비해서 여러 방향으로 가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는데 저는 그냥 깡퇴사예요. 그냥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나 너무 싫어 이러고 그냥 나온 케이스예요. <laughs> 그래서 사실 진짜 많이 잔소리도 듣고 지금까지도 듣고 있거든요. 다 준비하고 나오기에는 너무 숨막히는 날들이었다. 정말 퇴사 전에 그 마지막 삼 개월은 아, 뭐 내 미래에 대한 생각도 할 것도 없이 그냥 나는 여기서 나와야겠어. 나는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 라는 마인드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쩌다 보니까 제가 좀 한 달 일찍 퇴사를 하게 됐거든요. 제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한 달 일찍 나왔는데 그 나오자마자 몸무게가 오 킬로그램가 찌고 <laughs> 피부에서 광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게 퇴사가 이렇게 최고의 약입니다. <laughs> 영상 만들고 싶은 것도 만들고 뭐 먹고 싶은 것도 먹고 하면서 잘 지내고 있어요. 비록 제가 다쳐가지고 지금 옴싹달싹도 못한 지 지금 한두 달째긴 한데 제가 취미로 클라이밍을 하는데요.
나이스! 버텨 버텨 버텨.
클라이밍을 하다가 팔을 다쳐가지고 한 달 일찍 하게 됐고요. 그 팔이 낫자마자 또 클라이밍을 하다가 슬개골이 빠져서 지금 퇴사하고 두 달째,
오, 괜찮아?
두 달째 쉬고 있어요. 그래도 뭐 집안에 박혀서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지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도 있으니 퇴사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그냥 놀고 있는 사람도 있으니 너무 본인을 옥죄지 마세요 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구구절절 얘기를 해봤습니다. 제 생각에 간호사분들은 너무 본인을 옥죄요. 제 생각엔 그래요. 신규 시절에 특히 아, 나 공부했는데 뭘 못했지? 아, 그때 왜 그랬지? 하면서 본인을 계속 이렇게 데미지를 입혀요. 그럴 필요 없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그랬거든요. 물론 환자 안전이나 환자 건강과 직결된 일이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좀 strict하게 하고 해야 되지만 본인에게는 조금 그런 것들을 루즈하게 할 필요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일과 생활을 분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러지 못했어요. 일하고 생활을 분리하지 못했어요. 항상 다음날 출근 걱정하고 다음날 수술 걱정하고 좀 무서운 교수님이면 내일은 무슨 욕을 먹을까 <laughs> 하면서 맨날 집에서 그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은데 이걸 보시는 분들은 조금 그런 걸 놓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전국에 있는 간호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